자, 오늘 새벽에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입니다. 한 절 말씀만 굉장히 짧아요. 누구라도 다 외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 말씀을 세 번 우리가 반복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한 번 더요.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마지막 한 번 더요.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네, 오늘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 말씀으로 오늘 설교 제목이 어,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입니다. 어, 요한복음 이제 십오 장 일 절부터 나오는 말씀이 어, 예수님이 요한복음에서 하셨던 비유 중에 정말 유명한 말씀이잖아요. 예수님은 우리의 참 포도나무가 되시고 우리는 뭐죠? 가지라 그랬어요. 그 포도나무와 가지의 비유가 나오는데 뭐 너무 잘 아는 말씀이죠. 근데 제가 오늘 설교 제목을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이렇게 정했는데 어, 오늘 말씀하고는 좀 연관이 없어 보이지만 제가 그렇게 말씀을 정한 이유가 이 신명기 삼십삼 장 이십구 절 말씀에서 설교 제목을 따왔는데, 자, 신명기 어, 삼십삼 장 이십구 절을 제가 좀 읽어드릴게요. 여러분이 나중에 이 말씀에 너라고 하는 그 대-, 인칭 대명사에 여러분의 이름을 넣어서 꼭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세요. 제가 말씀을 읽어드립니다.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너의 영광의 칼이시로다. 너의 대적이 너에게 복종하리니 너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이 너라고 하는 단어에 여러분의 이름을 넣어서 이 말씀을 다시 읽잖아요. 얼마나 힘이 되고 능력이 되는지 여러분 꼭 그리 한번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그 이유를 말씀하시기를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렇게 말씀하세요. 왜 우리가 행복한 사람이 되냐면 바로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이기 때문에 너는 행복한 사람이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여러분, 여러분이 예수님 믿고 구원받은 백성 맞습니까? 그러면 여러분들은 행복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여러분, 내가 가진 것이 내가 배운 것이, 내가 다니는 직장이, 내가 살고 있는 집이, 내 교제권에 있는 사람들이 나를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게 아니에요. 그런 것들이 설령 내게 없을지라도, 하박국 삼 장 십칠 절에 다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를 인하여 찬송하리로다. 내가 행복할 수 있는 이유는 하나라는 거예요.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받은 구원이 정확하다면 여러분은 행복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제가 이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과 신명기 삼십삼 장 이십구 절 말씀이 함께 생각났던 이유는 예수를 믿는 자가 구원받은 자라 그랬잖아요. 그러면 예수님을 우리는 믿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떤 자화상을 가져야 되냐면 나는 이 세상에 제일 행복한 사람이다 라고 하는 그 자화상을 가져야 돼요. 그런데 너무나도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내가 행복하다라고 여기지 않는 것이 문제입니다. 자, 오늘 내일 두 번 말씀을 이 한 절 가지고 한번 말씀 강해를 좀 해볼게요. 왜 우리가 행복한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니까. 그런데 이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예수님이 도대체 우리에게 어떤 존재이기 때문에 행복한가? 그 행복의 이유에 대해서 예수님이 선언해 주신 첫 번째 말씀은요, 예수님이 참 포도나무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행복합니다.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일 절 말씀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자, 오늘은 예수님이 참 포도나무 되신 말씀을 좀 나눌게요. 여러분, 예수님이 참 포도나무라고 하는 거는 예수님 말고 거짓 포도나무도 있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대조가 되는 거잖아요. 여러분, 가지는요, 가지의 운명은 반드시 포도나무에 붙어 있어야 됩니다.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않은 가지는요, 금방 죽어요. 그런데 성경에 거짓 포도나무라는 표현은 없더라고요. 대신에 어떤 표현이 있냐면 이사야 오 장 이 절에 보면 들포도나무라는 표현이 나와요. 나중에 여러분 한번 읽어보세요. 이 들포도는요, 뜻이 뭐냐면 악취를 풍기다. 사람이 먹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들포도나무는요, 너무 써요. 그리고 악취가 나서 그 야생에 난 포도나무를 사람들이 먹을 수 없는데, 그 들포도나무를 이사야 선지자가 말할 때 그 악한 유다 백성들을 비유하여 말씀한 거거든요. 자, 이사야 오 장 칠 절 말씀을 한번 볼게요.
이사야 오 장 칠 절에 보면, 자, 제가 말씀 읽어드릴게요. 무릇 만군의 여호와의 포도원은 이스라엘 족속이요. 자, 포도원은 이스라엘 족속이요 그랬는데 그가 기뻐하시는 나무는 유다 사람이라. 그들에게 정의를 바라셨더니 도리어 포악이요. 놀랍게도요, 이 들포도나무를 유다 백성에게 비유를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유다 백성들에게 원하셨던 게 뭐냐면 정의의 열매였어요. 그런데 그들은 포악의 열매를 맺고 맙니다. 이게 여러분, 인간이 가지고 있는 본성의 한계예요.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죽지 않은 자아를 가진 인간에게 맺을 수 있는 거는요, 참 포도나무 열매를 맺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결국은 이 패역한 우상숭배를 선택했던 이스라엘 유다 백성들이 나중에는 어떻게 돼요? 이제 버림받게 됩니다. 나라는 망하고 황폐하게 되잖아요. 오늘 요한복음 십오 장 육 절 말씀을 한번 볼게요. 자, 요한복음 십오 장 육 절에 우리가 한 번 더 말씀을 볼 텐데 이렇게 돼 있어요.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어떻게 되냐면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이 들포도나무예요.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어떻게 해요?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여러분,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않은 가지는요, 다 모아다가 저 불에 던져버린다 그랬어요. 아무 짝에도 쓸모없어요. 나무를 떠난 가지는 아무런 열매를 맺을 수가 없으니까. 사실 여러분, 우리도 그랬어요. 우리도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하지 않았다면 우리의 운명도 똑같았을 거예요. 우리는 다 밖에 버려져서 불에 살라지는 존재가 됐을 겁니다. 그런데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알고요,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 안에 거하는 자가 됐잖아요. 이것을 성경이 너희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그 이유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혹시 여러분 이런 마음 가지고 계신 분 계실지 모르겠어요. 에이 뭐야, 나는 좀 내가 행복한 사람이라는 대단한 이유를 목사님 말씀해 주실 줄 알았는데 에이 뭐야. 아니에요 여러분. 몰라서 그래요. 여러분, 내가 구원받은 것을 절대로 당연히 여겨서는 안 됩니다. 그러면 굉장히 영적으로 심각한 상태에 있는 거예요. 내가 받은 구원이 얼마나 놀라운 것인지를 여러분 잊으시면 안 돼요. 이 자리에 있는 저와 여러분은 다 예수님을 처음 믿었을 때 그 감격, 그 구원의 기쁨을 알잖아요. 여러분은 언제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셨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중학교 이 학년 때 저는 저희 집안이 한 사람도 예수 믿는 사람들이 없었어요. 중학교 이 학년 때 친구들이 저를 전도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 교회로 교회 이름이 뭐냐 그랬더니 아, 그때 교회 이름이 믿음의 집이에요. 아, 무슨 교회가 고아원이에요? 아, 왜 교회 이름이 집이에요? 근데 교회 이름이 그때 믿음의 집 교회였어요. 그래서 그때 제가 서울의 동대문이라는 곳에 살았는데 세상에 교회가 저쪽 강동구 길동이라는 데 있었어요. 버스 타고 한 시간 걸렸습니다. 여러분, 중학교 이 학년이 집 앞에 있는 교회도 아니에요. 버스 타고 한 시간을 가야 됐어요. 그런데 친구들이 한 번만 가자는 거예요. 한 번만 교회를. 그래? 그럼 나 한 번만 간다 내가. 그래가지고 갔는데 그냥 뭐 너무 막 사람들이 뜨겁게 기도하고 꼭 이상한 이단 종파 같은 거예요. 교회 이름도 집인데. 근데 그때 제가 한 번만 가고 말려고 그랬는데 그 친구들이 또 전도를 하기를 계속 매점에 끌고 가서 한 번만 더 가자, 한 번만. 그래서 막 라면 사주고 오뎅 사주고 떡볶이 사주고 그래가지고 그냥 친구들한테 대접받다가 한 번만 더 갔죠. 근데 못 가겠더라고요. 너무 멀어가지고. 근데 친구들이 딱 한 번만 더 가자는 거예요. 세 번째 간, 갔을 때 교회에서 그 임원 발표를, 새해 임원 발표를 하는데 세 번째 가는 날 저를 신앙부장을 시키더라고요. 근데 사도신경도 몰라요. 기도하는 것도 모르는데 어후, 저보고 신앙부장을 하라는 거예요. 근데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게 그때 저희 중고등부 전체 인원이 총 여덟 명이었는데 또 그나마 두 명은 잘 안 나오고 근데 제가 여섯 번째였거든요. 그래가지고 전 인민의 간부화가 이루어졌던 그런 때예요. 근데 세 번째 제가 교회 가고서 지금 오늘날 여러분 앞에 서 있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그때 그 세 번째 가서 전도사님 말씀을 듣는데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으셨다는 게 믿어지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구원받은 것이 믿어지는 거예요. 세상에 여러분, 중학교 이 학년이 한 시간 버스 타고 교회 가는 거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저는요, 한 시간 전에 갔어요. 그리고 교회 청소 다 하고 중학교 이 학년 때요. 그리고 주일날 하루 종일 어른 예배도 드렸다가 중고등부 예배도 드렸다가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이렇게 행복할 수가 있나. 밥을 안 먹어도 행복하고. 여러분, 구원받았을 때 그 감격이 그렇잖아요. 예수님이 나의 죄를 씻겨주셨다? 나는 지금 죽어도 천국 간다? 아, 중학교 이 학년 때 그게 믿어지더라니까요.
세상이 다 내 것 같고, 와, 이렇게 행복할 수가 있을까? 이게 구원받은 자의 고백 아닙니까? 여러분, 제가 예전에 어떤 책을 하나 읽었냐면 조선의 소녀 옥분이라는 책을 글을 읽고 너무너무 큰 은혜를 받았던 적이 있어요. 오늘은 그분의 이야기를 잠깐 나누고 기도하고 싶은데, 여러분, 어, 우리 그 감리교회 초창기 그 해외 선교사회에서 우리나라의 선교사로 오셨던 그 선교사님이 쓴 글인데, 여러분, 천구백삼 년에 이 조선 땅에, 그 당시에는 서울하고 경기도 지역에서 전도 활동을 했던 선교사님, 그 미네르바 구타펠이라고 하는 선교사님이 이제 천구백십이 년에 이제 귀국하셨는데, 귀국하시기 전에 천구백육 년 십이월 이십오일에 성탄절에 있었던, 있었던 그 실화를 그 선교사님이 그 글에 쓰신 거예요. 어떤 일이 있었냐면, 감리교회 이제 여성 선교사회가 제일 먼저 세운 병원이 있습니다. 근데 그 병원에 열네 살 된 옥분이라는 이름을 가진 소녀가 병원에 입원해 들어왔어요. 근데 열네 살밖에 안 된 소녀가 어떤 사연을 가지고 있었냐면, 이 옥분이라는 그 학생이 집이 너무너무 가난한 거예요. 동생들은 많고, 그래서 부모가 이 동생, 언니를, 옥분이를 큰 부잣집의 종으로 팝니다. 너가 가서 종살이 해가지고 우리 집을 먹여 살려야 돼. 그런데 그 종살이에 들어갔던 그 부잣집에서 먹을 것도 제대로 주지 않고 추위와 굶주림과 너무너무 고된 일을 하고 또 매질을 당하고 말할 수 없는 고생을 하다가 그만 두 손과 한쪽 발에 심한 동생, 동상에 걸리고 말았어요. 그래서 병원에 입원하게 된 겁니다. 근데 그 주인이 그 병원에 왜 이 소녀를 데리고 왔냐면 빨리 치료받아야 또 부려먹잖아요. 그래가지고 선교사님이 운영하는 병원에 입원시켜서 빨리 이 아이 좀 낫게 해달라고. 그런데 그 선교사님들이 이 아이의 몸 상태를 보니까 보통 심각한 게 아닌 거예요. 그래가지고 일부러 오랜 기간 치료를 해줍니다. 그런데 결국은 이 동상이 너무 심한 동상이라 이 옥분이라는 이 학생이 양쪽 팔을 잃어버립니다. 절단할 수밖에 없는. 그리고 한쪽 다리를 절단하고, 그렇게 일 년 가까이 병원에 있는 동안에 이 옥분이가 예수님을 만나는 거예요. 그리고 첫 번째 맞은 성탄절에 있었던 이야기를 그 선교사님이 기록을 한 건데, 자, 성탄절 행사가 끝났어요. 그리고 이제 선교사님은 이제 일주일 있다가 본국으로 돌아간다고 하는 이야기를 옥분이가 듣고서 선교사님하고 이런 대화를 한 거예요. 옥분이가 선교사님에게 묻습니다. 선교사님, 이제 곧 미국으로 돌아가시나요? 선교사님이 그러는 거예요. 어, 나 일주일 뒤에 어, 이제 미국으로 돌아가. 그러니까 옥분이가 부탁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크리스마스 장식과 우리에게, 우리 모두에게 선물을 보내주신 분들, 선교사님 친구분들도 미국 가면 만나게 되나요? 어, 내가 미국에 무사히 돌아가면 다 친구들을 만나게 될 거야. 그러니까 이 옥분이가 잠깐 머뭇머뭇 거리다가 선교사님에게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선교사님, 그러면 선교사님 친구분들에게 이 옥분이가 감사하다는 말을 어, 전해주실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선교사님이 얼마나 기특해요. 이 아이가 감사하다라고 전한다고 하니까. 근데 선교사님이 이렇게 말했어요. 옥분아, 내 친구들은 너를 모르는데 너를 누구라고 소개해 줄까? 그때 옥분이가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선교사님, 저를 소개해 주실 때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소녀 옥분이라고 전해주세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소녀라고 전해주세요. 그랬더니 선교사님이 너가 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소녀라고? 야, 그거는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왜냐하면 옥분아, 세상에서, 세상은 너무 크고 너가 가장 행복하지 않을 수도 있잖아. 내 친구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랬더니 옥분이가 고개를 잠깐 떨구더니 어, 그래도 환한 얼굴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선교사님, 그렇다면 조선에서 가장 행복한 소녀라고 말해주세요. 생각해보니까 그게 더 좋겠네요. 우리나라에서 지금 이 순간 저보다 행복한 사람은 없거든요. 선교사님이 깜짝 놀라는 거예요. 지금 이 아이의 형편을 알잖아요. 종으로 팔려가서 그렇게 매맞고 추위와 굶주림에 게다가 그렇게 노동 착취를 당하다가 지금 어떤 상태예요? 양팔은 다 잘리고 한쪽 다리는 잘리고. 그런데 이 아이의 입에서 나오는 고백이 조선에서 제일 행복한 사람이라고?
선, 선교사님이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묻습니다. 옥분아, 네가 이 조선에서 가장, 가장 행복한 사람이라고 납득할 만한 이유를 말해주면 내가 내 친구들에게 그렇게 전해줄게. 그랬더니 옥분이가 대답을 하는 거예요. 아유, 얼마든지 대답할 수 있죠. 이유가 좀 여러 가지가 되는데요. 그러면 선교사님이 그래, 옥분아, 한 가지씩 한번 대봐. 선교사님 입장에서는 이 아이가 행복할 이유가 하나도 없는데 도대체 무엇이 이 조선에서 나는 제일 행복해요라고 이 아이는 말할까? 하나하나 이유를 대는데 선교사님이 처음에 너무 궁금하더라는 거예요. 그래, 한번 얘기해 줄 수 있겠니? 옥분이가 말합니다. 근데 그럼요. 첫 번째, 제 모든 고통이 사라졌기 때문에 저는 행복해요. 여기 있는 팔 개월 동안 저는 하루 한 번도 매를 맞지 않았어요. 두 번째, 저는 이곳에 온 이후로 한 번도 배고픈 적이 없어요. 선교사님들이 저에게 빵과 먹을 걸 주셔서 저는 너무 행복했어요. 세 번째, 의사 선생님이 그 사람에게 맨날 매질하는 주인이죠. 돌아가지 않고 계속 여기 있어도 된대요. 그래서 저는 행복해요. 네 번째, 크리스마스 트리를 보았어요. 그렇게 예쁜 걸 본 적이 없었거든요. 선교사님이 옥분이에게 말합니다. 옥분아, 이제 다 말했니? 옥분이가 슬픈 얼굴은 아닌데 눈물 글썽한 눈으로 옥분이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아니요, 선교사님, 하나가 더 있는데요. 이게 마지막이에요. 그리고 말하기를, 선교사님, 혹시 제가 마지막으로 말할 행복의 이유를 모르시겠어요? 짐작 못하시겠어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예수님께 기도하면 손발이 있는 다른 사람들에게 그랬던 것처럼 내 죄를 씻어주신다고 선교사님들이 말했잖아요. 두 손이 없고 발도 하나만 있는 나 옥분이도 예수님이 사랑하신다고 말했어요. 그래서 기도했더니 그분이 정말 들어주셨어요. 내 죄를 다 가져가셨어요. 그리고 나를 사랑하세요. 나는 진심으로 그것을 알아요. 그만하면 충분히 말할 수 있지 않나요? 선교사님, 그래요. 내가 조선에서 제일 행복한 소녀예요. 감사해요. 그리고 꼭 친구분들에게 전해주세요. 여러분, 열네 살짜리 종살이 하다가 매일 두들겨 맞고 그렇게 고생하다가 두 팔 잘리고 한 다리 잘린 이 옥분이라는 소녀가 실제 이야기거든요. 내가 조선에서 제일 행복하다라고 고백하는 이 아이의 심정이 여러분 느껴지십니까? 이 아이가 예수님을 만나서 이렇게 행복한데 두 팔은 없고 발도 하나밖에 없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예수님 나를 사랑하신다라는 것이 믿어져서 이렇게 행복하다고 고백하는데, 내 죄를 예수님이 다 가져가시고 나를 구원해 주신 것 때문에 내가 조선에서 제일 행복한 사람이라고 고백하는데, 얼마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내가 받은 구원이 나를 행복하게 만들어주지 못한다고 오늘도 슬퍼하고 낙심하고 근심하고 인상 쓰고 그것 때문에 힘들어하고 있다면 도대체 우리는 뭐죠? 하나님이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그렇게 선언해주고 계세요. 이유는 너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여러분, 예수님이 나의 참 포도나무 되신다는 말씀이 나의 구원자가 되신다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옥분이가 조선에서 제일 행복하다라고 고백하는 옥분이 안에 있는 예수님과 저와 여러분 안에 있는 예수님이 다른 분인가요? 똑같잖아요. 우리 안에 있는 예수님은 옥분이 안에 있는 예수님하고 똑같잖아요. 그런데도 나는 왜 이렇게 만족이 안 되는 거죠? 나는 왜 행복하다라고 이야기를 못하는 거죠? 도대체 내가 얼마나 더 많은 거를 가져야, 얼마나 더 많은 것을 누려야, 얼마나 더 높아져야, 얼마나 성공해야 나는 행복하다라고 말할 수 있나요? 여러분, 우리가 경험했잖아요. 그것이 나를 진짜 행복해 주, 행복하게 해주지 못한다라는 것 우리들이 알잖아요. 우리 교회에서 전도하러 나가다 보면 조끼를 하나 입고 나가요. 조끼 뒷면에 뭐라고 써있냐면 행복의 시작 예수 그리스도, 그렇게 적혀져 있어요. 아멘이죠. 우리들의 행복의 시작은 예수님 그분이죠. 우리들의 행복의 이유는 예수님 그분이잖아요. 아멘입니까? 그럼요. 우리가 왜 행복한 사람이에요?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니까. 여러분, 예수님은 참 포도나무요, 아버지는 내 농부시라. 이 말씀을 붙들고 우리가 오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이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참 포도나무이세요. 이 한 고백만 붙들고 오늘 기도해 보세요. 두 가지 기도 제목을 붙잡고 기도합니다. 첫 번째, 내가 예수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인 이유만으로 충분히 행복한 자임을 잊지 않게 하옵소서. 여러분 꼭 그렇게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행복의 시작, 행복의 이유가 되시는 나의 참 포도나무이신 예수님을 오늘도 더욱 바라보게 하옵소서. 오늘도 여러분 이 세상에서 조선 땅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 옥분이의 고백을 붙들고 여러분 이 익산 땅에서 제일 행복한 사람이 누구냐고 묻는다면 저요! 라고 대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허락하신 두 가지 기도 제목을 붙잡고 주님의 이름을 간절히 부르신 후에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